일단 좀 볼게요. 음. <coughs> 이쪽 부분이 각이 져 있잖아요.
네.
여기가 두꺼워져서 그래. 여기만.
네, 지금 그렇게 됐어요.
이게 무좀 때문에 이렇게 될 확률이 되게 높아요. 부분 비대증이라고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제가 들려고 해도 얘가 힘이 강해요. 그래서 살짝 갈아서 힘을 좀 많이 죽일 거예요. 그때 진동이 너무 세면 저한테 바로 말씀해 주세요. 여기는 아직 염증 부어있던 거 있어서 이렇게 하면은 약간 자극이 있을 수 있어요. 지금 어떠세요?
지금은 괜찮아요.
괜찮죠?
음, 음,
직접적으로 여기 콕 누르지 않으면 안 아플 거고, 자, 눌러볼게요. 괜찮고, 여기로 피부가 이렇게 올라와요.
음, 음.
싹 올라와서 이제 메꿔질 거예요. 근데 지금, 지금 보시면 앞부분만 해놨고 앞부분은 한 번 덮였으면 저는 좋겠고요.
음.
그러고 나면 이 뿌리 쪽도 구십 도로 꺾여 있단 말이에요. 지금 앞에만 빈 거예요. 그래서 다음에 앞에 한 번 더, 그 다음에 뒤에 한 번 더 하시면 발톱은 사각형 모양 그대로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제가 좀 더 줄일 거고 닿지 않게 만들 거고요. 여기가 더 올라온다고 보시면 돼요.